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박주원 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K5 차량입니다. 엄청난 사랑을 받았던 차량이죠. 연식 같은 경우에 2010년식이시고요. 차량 등급은 LPG입니다. LPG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연비면에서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색상은 깔끔한 은색 바디를 띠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보시죠. 자, 먼저 전면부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전면부 그릴, 앞에 그릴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부분도 역시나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개등 부분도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게 되시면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부분도 보시게 되시면 돌튀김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휀다 부분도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 부분 보시게 되시면 약간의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그래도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운전석 휠 타이어 부분 보시게 되시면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그래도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점 확인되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약 70% 정도 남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뒷도어 부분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1열 시트 먼저 확인을 해보시면 1열 시트 도어 부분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 시트 상태, 1열 시트 상태 보시게 되시면은 약간의 해짐이 있습니다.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16만 6,952km 주행한 차량이고요. <clears throat> 라디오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병원 치료를 받고 영업을 중단한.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부분도 확인을 해보시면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 부분 잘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후방 센서입니다. 자, 후방 센서 작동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도 달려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자, 미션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는데요. 미션 같은 경우에는 미션을 이동을 할 때 그렇게 큰 충격 없이 그런 미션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LPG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시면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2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운전석 뒷도어 부분 보시게 되시면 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진짜 정말 굉장히 한 번도 착석을 안 했다고 해도 될 만큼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 밑에 보시게 되시면은 벌집 매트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 휀다 부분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 타이어 부분 보시게 되시면 뒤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약 70% 정도 tread는 남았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뒤에 보시게 되시면 아까 전에 뒤에 후방 센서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이제 LPG다 보니까 트렁크에 LPG 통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그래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조수석 뒤 휀다 부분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 뒤 대로등 같은 경우에도 스티커도 안 떼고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조수석 뒷도어 부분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도어 부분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앞 타이어, 휠 타이어 부분 보시게 되시면 정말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저와 함께 지금까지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2010년식이시고요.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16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색상은 깔끔한 은색 색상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있지만 그래도 정말 엔진 미션 상태는 정말 양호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LPI 부분이다 보니까 연비 부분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자세한 문의는 저희 두손모터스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욱더 최선을 다해 더욱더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